이 글의 요지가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이 사람이 질문하는 거 세 가지잖아요. 여기 앞에 있는 그 어휘는 원래는 그 교과서에 있는 listening 단어인데 그냥 단어 한번 보시라고 그냥 적어 놓은 거고. 요게 글의 순서입니다. 이 글의 순서. 이거는 일단 이 flow는 좀 외웁시다. 이건 좀 외우세요. 전체 내용이에요. 1번. 자, 세 가지 질문을 왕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은 이 글의 제목이기도 해요. 외워야 됩니다. 영어로. 여기 나와요. 여기 나와요. 그래서 답변을 찾기 위해 은둔자를 찾아가고 답을 해주지는 않았으나, 그죠? 삽을 줘요. 그러니까 답을 안 해줬다 이렇게 하면 오답입니다. 답을 간접적으로 주게끔 만들었어요. 삽을 주면서 땅 파게 만들었죠. 그래서 은자의 일을 도와줍니다. 왕이. 그 다음에 부상을 입고 나타난 남자를 다시 그 남자의 목숨을 구해주고 친구가 되죠. 그래서 뭡니까? 부상을 입은 사람이 자신이 누구인지를 먼저 말해주고 충성을 맹세해서 친구가 만들어지죠. 그죠? 그래서 적과의 친구가 된 것에 만족, pleased. 아까 했죠? 만족된 그 사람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듣고자 은자에게 다시 한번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은자가 뭐라고 해줍니까? 답변이 어떤 식으로 돼요? 그래서 아까 우리 맨 마지막 자기가 공부 다 됐다고 아까 우리 누가 그랬습니까? 범주가 했나요? 아마 답변된 그 내용을 여기 여기. 그죠? 이제 기뻤죠. Pleased to have made friends로 된 사람이 용서를 해줬고 마지막으로 가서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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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습니까? 답변을 해주죠. 뭐가 됐습니까? For the last time I beg you to answer. 자, 답변 좀 해주세요. I beg. 목적어, 목적보. 이거 외우세요. I beg you to answer입니다. 당신이 답변을 좀 해주기를 간청합니다. 그랬더니 얘가 뭐라고 말해요? 그 질문이 they have already been answered. 이미 답변이 되었다네. 그게 뭡니까? 답변이 된 게, 이 답변 된 게 이게 다 가정법이에요. 이걸 다 직설법으로 바꿔오시라고요. 너가 만약에 나를 돕지 않았더라면, 이 말은 결국에 도왔다 안 도왔다?
좋았다.
You 빨리 불러. Helped me. 근데 because죠. 네가 날 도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you would have left니까 you didn't leave. 넌 떠나지 않았다. 그리고 that man, 그 남자가 뭐 하지 않았다? 뭡니까? 또 didn't를 쓰라고요. Didn't attack you. 알겠어요? 여기 있으니까 안 쓰지 말고 네가 써보라고. 네 손으로 써봐야 돼. 그 다음 따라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Most important time was 언제다? 이런 게 여러분 내가 아까 말했던 선행사가 빠진 관계부사라고요. The time. 원래는 the time이 들어가야 되는데 알았어, 이제 끝내줄게. 아, 불을 끄고 그래. 너무 티나잖아. 어? 불을 끄지 않으면 내 수업이 멈출 것 같지 않다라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냐, 이 새끼야? 자, 선행사가 생략되면 관계부사가 명사 자리로 가버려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때는 언제이다? The time when you were digging. 네가 이걸 파던 시기이다. 이러면 얘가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 이게 1번 질문에 대한 대답이잖아요. 그리고 I was the most important person. 내 자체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고 이게 두 번째잖아요. 그 다음에 helping me. 나를 도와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다. 알겠어요? 이게 질문에 대한 대답이에요. 그러니 이걸 다 해봤을 때는 뭐가 답이 되는 거예요? Later, 나중에 the most 이제 또 바뀌는 거죠. 봐봐. 처음에 만났을 때 현자를 첫 만남, 처음 만났을 때의 중요한 답 세 가지예요. 뭐가 가장 중요하며 무슨 일이 가장 언제, 그러니까 정확한 right time to do는 언제이며 이거에 대한 대답이고 이제 later 이게 나중에 시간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났을 때 가장 중요한 시기는 또 언제예요? 너가 care for the man, 그 부상당한 사람을 돌봤을 때가 가장 중요한 또 답이 지금 상황이 바뀌었잖아요. A에서 B로 바뀌었을 때는 언제가 중요해? 이때가 중요해? 현자를 만난 게 중요해? 야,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아, 근데 이건 해석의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이건 좀 해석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나는 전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두 번째 여자친구를 만나면 난 전 여자친구는 내게 중요치 않아. 난 현재가 제일 중요해. 막 이런 식으로 막 이상하게 대입하지 마세요. 그냥 난 항상 새로운 새로운 사랑이 시작돼. 난 항상 첫사랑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지 마시고 첫 번째에 대한 대답이 B 상황에서의 첫 번째 대답이에요. B 상황에서의 두 번째 대답, B 상황에서 세 번째 대답. 늘 상황이 바뀌었을 때 그 later. 상황이 바뀌었을 때 그 현재가 제일 중요하다. 이 얘기 하고 싶은 거예요, 이 사람이. 아셨어요?
그래서 if you hadn't helped him, he would have died. So he was the most important. 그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것이며 helping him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명령문 이제 대놓고 명령하고 있죠. 따라서 there is only one time, 한 번밖에 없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렇게 알겠어요? 지금 중요한 것은 딱 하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알겠죠? The person that you are with. 네가 지금 여기도 with 안 쓰면 안 된다. 네가 함께 있는 그 사람. 가장 중요한 사람이며 doing that person good. 그 사람에게, 이거 잘 봐. 이거 또 엉뚱하게 쓰지 마. 그 사람이야. 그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것. 그것 자체가 the most important thing이다. 알겠죠? 이걸로 짐작해 봤을 때 이렇게 해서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걸 한마디로 하면 뭐예요? Present. The present is a present이라고요. The importance of being in the present. 알겠어요? 가장 현재가 가장 중요하다. 아, 지금 여기 가운데 여기 쭉 거쳐오는 도중에 나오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보고 일단 한번 연습을 살짝 한번 해보세요. 자, 요거 풀어봅니다. 여기 있는 문제 다 풀어오시고요. 여기 문법 문제. 뒤에 문법 문제 풀고, 자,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몇 페이지에 있냐면 19페이지 한번 봐봐요. 이거 여기 다 해야 됩니다. All the text. 요거 할 겁니다. 저. 이거 다 한번 해석해 보세요. Do every act of your life as though it were the last act of your life. 이거 다 외우세요. 자, 이거 해석하면 뭐예요? Do, 해라. Every act of your life, 너 인생의 모든 행위를 as if, 마치 뭐인 것처럼 it were the last act of your life. 네 인생에서의 마지막 행위인 것처럼 해라. 뭘 강조한 글이에요? 지금, 현재. Present을 강조한 겁니다. 알겠어요? The present이다. 현재. 알겠어요? 그 다음, with the past I have nothing to do. 과거와는 할 게 없고, nor는 뜻이 뭐야? 이와 마찬가지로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중부정이다. 아니, 이중부정이 아니라 완전부정이다. 완전부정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다? 앞에도 부정, 뒤에도 부정이라는 소리다. 자, 과거와는 내가 할 게 아무것도 없으며 nor with the future I live now. 내가 현재 살고 있는 미래와도 할 것이 없다. 난 뭘 산다? 현재를 사니까. 뭘 강조한 글이다? The present. 알겠어요? The present. 알겠어요?
Presence 해버리면 존재라는 단어로 바뀌어요. The present이야. 알겠습니까? 마지막, life is a preparation. 인생이라는 것은 준비다. 뭐를 위한? Future. 미래를 위한. 그런데 the best preparation for the future. 미래를 위한 가장 좋은 준비는 뭐겠습니까?
살아라.
Is to live. 사는 것이다. As if. 뭐처럼? There were none. 여기서 none이 뭐예요?
없어요.
이거 뭐가 없어요?
미래.
미래가 없는 것처럼 살으라고. 아, 그러면 또 막 가자. 막 또 이상하게 또 적용하지 말고 또, 어?
욜로네요, 욜로.
열로 한, 야, 오늘을 즐겨라. 야, 그게 오늘의 최선을 다해라고 번역이 돼야 되는데 이상하게, 그래, 우리한테 내일은 없어. 오늘 밤을 찢자. 는 아니라고. 오늘을 후회 없이 살아라 이 뜻이에요. <laughs> 또 자기한테 또 이상하게 또 번역하지 마시고. 그 다음, 아, 여기 있는 단어, 여기 vocabulary preview도 다 한 번씩 해야 됩니다. This guy wants, exhaust, stare property. 요거 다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take into account, come across. Come across는 meet by chance입니다. 여기 영영뜻 나와 있지요? 밑에도 한번 써보시고. 그 다음, 중요한 거. After you read. 자, setting. Setting은 배경 말합니다. 이 글의 배경은 뭡니까? In a kingdom a long time ago. 그죠? 옛날 어떤 왕조에서 at the hermit 어디에서 나타나요? Hut. 그 사람이 오두막에서 어떤 왕, characters. 자, 등장인물 누굽니까? 이렇게 하면 여러분 암기하기도 편해요. A king who has three questions to ask. 질문할 세 가지의 질문이 있었죠. 그 다음 또 뭡니까? 누구누구 who gives the answer to the king. Hermit이죠. 3번. 그 다음에 a man who tried to kill the king. 왕을 죽이려는 자. 자, theme. Theme은 뭐예요? 우리말로 테마죠. 테마. 주제죠, 주제. 이거의 주제는 뭐예요? 이거 쓰라고, 이거. 알겠죠? 외우시란 말이에요. 이거는 외워야 돼요. 이 글의 가장 theme은 뭐예요? Theme?
현재.
현재의 중요성 영어로?
Being in the present.
그죠? Being in the present의 중요성. The importance of being in the present이에요. The presence 쓰지 마, 제발. presence도 명사형으로 있어. presence도 있어요. 근데 그건 뭐라고 해석해? 존재라고 해석해. 존재. 현재라고 해석하지 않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것도 다 풀어와. B번. 여러분들 많이 해결될 겁니다. 여기 이거를 1, 2, 3, 4, 5, 6, 7 해서 순서 쫙 정해와. 알겠죠? 이 after read가 굉장히 좋아요. 교과서에 있는 거라고 우습게 보지 마시고 싹 다 풀어옵니다. 여기까지. 자, 자, 여기까지 푸는 것은 어떻게 푸느냐? 여러분들 교과서 내가 방금 드린 필기 노트를 내가 원래는 해줬어야 되는데 약간 편법을 좀 씁시다. 시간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정리 조금만 해오고 제가 다시 한번 쫙 훑어가는 걸로 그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오면.